헤르만 헤세가 쓴 명작 데미안에 보면 그 소설의 주인공 싱클레어가 열 살 때, 열 살 때 이 크로머라고 하는 이 열세 살 형이랑 같이 지내는 장면이 나와요. 그러니까 크로머가 이 소위 말해서 이 열세 살인데 이 대장 노릇을 하면서 이 아이들을 뭐 이렇게 약간 안 좋은 그런 영향을 줘요. 그래서 애들 모아놓고 막 짓궂은 장난을 했던 거, 남을 괴롭혔던 거, 막 그런 것을 자랑스럽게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싱클레어가 본인도 그 무리에 끼고 싶어서 본인이 하지 않은 이야기를 거짓말로 이야기해요. 아, 나도 사실은 사과를 훔친 적이 있어. 그랬더니 크로머가 그 얘기를 듣고 너 진짜지? 진짜지? 어, 진짜지. 너 맹세할 수 있지? 어, 맹세할 수 있지. 그리고 다음에 이렇게 이야기해요. 야, 내가 그 집 사과집 주인을 아는데 지금 누가 사과를 훔쳐갔는지 범인 찾고 있던데? 내가 너, 내가 너라고 말해버릴까? 야, 너 그럼 내가 말 안 할 테니까 너 나한테 돈 좀 줘. 그래가지고 이 싱클레어가 집에서 몰래 자기가 모아놨던 돼지 저금통을 깨요. 돈을 갖다 줘요. 문제 해결되는 게 아니죠. 크로머가 또 말해요. 야, 이 돈 가지고 부족한데 돈 좀 더 가져와봐. 돈이 나올 데가 없, 열 살짜리가 돈이 나올 데가 없잖아요. 부모님께 달라고 하면 이유를 물으실 거고. 그러니까 그때부터 집에 있는 돈을 훔치기 시작합니다. 이, 이 동전 같은 거 이렇게 탁자 위에 올려놓으면 몰래 가지고 가요. 그리고 그걸 크로머에게 갖다 줘요. 나중에 싱클레어가 부모님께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부모님은 안아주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고백하라고 말씀하신 이유는요, 이미 용서하고 기다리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죄는 십자가에서 이미 용서받았어요. 단지 우리가 고백할 때 내가 용서받았음을 알게 되는 거예요. 집 나간 둘째 아들은 아버지에게 돌아갔을 때 용서받은 게 아니라 그가 집을 떠날 때도 아버지는 여전히 용서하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본인이 집으로 돌아갈 때 용서받았음을 알게 된 거죠. 여전히 아버지가 나를 사랑하고 있었음을 알게 된 거죠. 죄는 숨겨서 해결되는 게 아닙니다. 이미 용서하신 하나님께 고백할 때 해결됩니다.